십구 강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에요. 자, 만약에 저희 우리가 삼각형 합동 조건 세 가지만 만족한다면 삼각형 에이비씨 하고요. 삼각형 디이에프는 무조건 합동이에요. 무조건 합동이에요. 다음 세 가지 경우에. 아, 첫 번째 일 번. 어떤 경우냐면 첫 번째는 에스, 에스, 에스 합동이라고 부르는 조건이에요. 이 조건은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다 같을 때, 그죠? 이럴 때는 모든 대응변의 길이가 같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까 반대로 얘기했잖아요. 합동이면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고. 그쵸? 그래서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면 이 삼각형은 합동이 돼요. 이 합동을 우리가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라 그래. 알겠죠? 그래서 에스에스에스 합동은 이제 side, side, side예요. 길이, 어, 그래서 변의 길이 세 개가 같을 때란 뜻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이제 그림을 그리면, 자, 이렇게 A, B, C, C가 있는데 여긴 D, E, F가 있어. 보니까 조건이 에이비하고 디이하고 길이가 똑같고 비씨하고 이에프가 길이가 똑같고 에이씨하고 디에프하고 이렇게 길이가 똑같다면 얘네는 합동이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조건을 기호화시키면 에이비와 디이가 같고요. 비씨하고 이에프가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하고 디에프가 같다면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라는 뜻이에요. 이해됐죠? 자, 두 번째 이 번. 두 번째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에요. 그죠? 얘는 뭐냐면, 자, 사이드가 두 개 있는데 사이에 뭐가 있냐면 앵글이 껴있는 거예요. 앵글. 그죠? 사이드 사이에 앵글이 껴있는 합동이에요. 아, 그럼 얘는 무슨 뜻이겠어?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죠? 길이가 같고 그 사이에 끼인 각 있죠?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을 때예요. 이때 우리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고 불러요. 아, 무슨 얘기냐? 위에 그림에서 보면 에이비하고요. 디이가 같고요. 비씨하고 이에프의 길이가 같은데 그 사이각 각 B랑 각 E가 같을 때예요. 다른 각이 같으면 합동이 아닐 수도 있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 시간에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될 조건에서 배웠죠. 다른 각이 주어지면 다르게 생긴 게 두 개까지 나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합동이 될 수 없는 건데 이 반드시 끼인 각이 있을 때는 하나로 결정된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서 얘네도 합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똑같은 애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자, 세 번째. 마지막이에요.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가지니까 그냥 외워두면 아주 편하겠죠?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에요. 아, 이번엔 무슨 뜻이야? 아, 두 각이 있는데 그 사이에 사이드가 있구나. 앵글 사이에 사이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응하는 한 변의 길이가 같고요. 같고 그 양 끝각의 크기가 각각 같을 때 이때를 에이에스 에이 합동이라고 하고요. 그죠? 자, 기호화시켜서 이야기해보면요. 에이비하고 디이의 길이가 같고요. 맞죠? 각 A와 각 D의 크기가 똑같고요. 각 B와 각 E의 크기가 같을 때 이때도 아, 얘네 둘이 합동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알 수 있죠. 삼각형의 합동 조건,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될 조건, 삼각형이 작도될 조건이 아, 다 일맥상통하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이 묶어서 알아두면 좋겠죠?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필기하세요. 자, 이 번, 삼 번 또 필기하세요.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다시 정리하지만 이번 시간에 배운 거는 합동 조건 세 가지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합동, 에이에스, 에이 합동 세 가지 배웠다는 거 꼭 알아둬야 되고요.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가지는 꼭 암기를 해놔야 돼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에이비하고 D의 길이가 같고 각 A랑 각 D가 같대요. 그럼 반드시 뭘 알면 돼요? 요 각의 크기를 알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아, 요거는 선생님이 마지막 에이에스, 에이 합동에 관한 거니까 각 B와 각 E를 알면 되고요. 또 하나는요.
이 끼인각이 되면 되잖아요. 그죠? 아, 각 A가 끼인각이 되면 돼요. 그럼 누구 길이 하나 더 알면 돼요? 에이씨의 길이 하나 더 알면 되죠. 또요. D, F 길이 알면 되죠. 둘이 같으면 돼요. 두 번째 조건은 이 조건이 되겠죠. 두 조건 모두 알아야 됩니다. 그죠? 음. 자, 이 경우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고요. 조건 중에 얘는 에이에스에이 합동 조건이 되는 거예요. 음. 자, 이 번은요. 에이비하고요. 씨디의 길이가 같대요. 에이비하고 요거 잘못 나왔어요. 씨비예요. 씨비. 씨비. 그죠? 씨비. 자, 씨비의 길이가 같대요. 아, 여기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고요. 에이디하고 씨디의 길이가 같구나. 다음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찾고, 그쵸? 합동을 찾고 합동 조건을 쓰래요. 자, 지금 둘의 길이가 똑같은데 비디가 공통으로 들어있잖아요. 그죠? 따라서 무슨 조건이에요? 아, 얘는 에이비하고요. 조건이 나와 있죠? 비씨가 같고요. 에이디하고요. 씨디가 같죠? 마지막 뭐가? 비디는 공통이에요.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조건이었고, 세 번째 조건이 비디는 공통이에요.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선생님처럼. 선생님처럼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써주고, 따라서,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디하고 삼각형 비씨디는 합동이다. 가로 열고 에스에스에스 합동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해됐죠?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는. 그죠? 지금 문제에서 합동 조건을 쓰시오 그랬으니까 합동 조건까지 쓴 거예요. 마무리할게요.